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육 장을 봅니다. 누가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소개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제시하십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 장면이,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사역하시는 이 장면이 예수님의 하루의 일상 루틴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예수님의 하루예요. 예수님의 일상을 통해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사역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육 절을, 누가복음 육 장에는 시간의, 시간의 흐름대로 이어집니다. 밤새, 그러니까 밤을 지내고 그 다음에 날이 밝고, 그렇게 장면이 바뀌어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더 흘러서 내려가서 시간의 흐름대로 이어지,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 이야기를 좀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다는 것이 그거였구나. 예수님의 일상으로, 예수님의 삶의 리듬으로 그들을 초대하고 계시는구나. 함께 하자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하루의 루틴 가운데 그들을 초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일상을 바꾸어 주시는 거죠. 제자들은 그렇게 삶의 리듬과 일상이 바뀌며 그들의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바꾸고 또 승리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도 이 예배를 통해서 아마 그 예수님의 일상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의 일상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의 삶의 족적을 따라가는 발걸음 속에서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그 믿음의 발걸음으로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승리의 자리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비전의 자리로 바뀌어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예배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